기아 EV6 트렁크 trim과 실내 하부 trim을 전부 탈거한 모습입니다.
기아 EV6 휀다 커버를 탈거한 휀다 내부 모습이고요.
기아 EV6 휠커버를 탈거한 휠커버 모습입니다.
기아 EV6 도어 trim을 탈거한 도어 패널 모습이고요.
기아 EV6 도어 trim을 탈거한 도어 trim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이즈킹 서울 직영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기아 EV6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시공할 내용은 전체방음 시공해 줄 거고요. 전체 방음은 휀다방음, 도어방음, 실내 하부 방음, 그리고 트렁크 방음 이렇게 진행을 해줄 거고요. 그럼 시공 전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영상으로 가시죠. 기아 EV6 트렁크 trim과 실내 하부 trim을 전부 탈거한 모습입니다. 바닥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deadener가 조금 붙어 있지만 크게 효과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안쪽 inner 휀다 쪽에는 아무런 방음 작업이 되어 있지 않고요. 이제 여기다가 저희가 직접 제작하여 사용하는 최고 등급의 butyl 패드로 꼼꼼하게 시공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가보시면 실내 하부 바닥인데요. 실내 하부 바닥도 마찬가지로 deadener가 조금 붙어 있지만 마찬가지로 방음에는 크게 효과가 없습니다. 이제 이곳을 저희가 직접 제작하여 사용하는 최고 등급의 3중 매트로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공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기아 EV6 트렁크 방음과 실내하부 방음이 전부 끝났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트렁크 부분은 저희가 직접 제작하여 사용하는 최고 등급의 butyl 패드로 꼼꼼하게 시공을 해 주었고요. 시공 후에는 소리가 많이 둔탁해진 모습입니다. inner 휀다 역시 꼼꼼하게 시공을 잘 해 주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실내 하부는 일반 butyl 패드가 아닌 3중 매트로 꼼꼼하게 시공을 잘 해 주었습니다. 안쪽까지 꼼꼼하게 시공을 잘 해준 모습이고요. 두드려 보시면 철판 통통통통 거리는 소리는 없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기아 EV6 실내 하부 방음과 트렁크 방음이 전부 끝났습니다.
기아 EV6 휀다 커버를 탈거한 휀다 내부 모습이고요. 보시면 폴리머가 가운데 굉장히 많이 싸져 있고 위에나 이런 데는 그냥 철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프론트 휀다도 보시면 이쪽에 폴리머가 싸져 있고, 여기 보시면 늘 말했듯이 스펀지가 빠져 있어요. 이렇게 스펀지가 빠져 있어서 이렇게 안으로 깊숙이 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공을 꽉꽉 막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공 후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기아 EV6 휀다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안에 내부까지 위에까지 꼼꼼하게 모든 철판을 다 작업해 줬고요. 그리고 프론트 휀다도 철판 부분의 안쪽까지, 템퍼 안쪽까지 시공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아 EV6 휀다 시공을 마치겠습니다.
기아 EV6 휠커버를 탈거한 휠커버 모습입니다. 기아 EV6 휠커버는 프론트 휠커버는 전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리어 휠커버는 전체가 부직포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신슐레이터가 조금 붙어 있고요. 이제 여기 위에다가 저희가 사용하는 D3 등급의 PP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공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기아 EV6 휠커버 시공이 끝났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D3 등급의 PP 강화형 신슐레이터로 꼼꼼하게 시공을 잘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아 EV6 휠커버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
기아 EV6 도어 트림을 탈거한 도어 패널 모습이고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프론트 도어 역시도 그냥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이곳을 저희가 직접 제작한 방진 매트로 꼼꼼히 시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공 후 영상으로 뵐게요. 기아 EV6 도어 패널 시공을 마쳤습니다. 보시면 플라스틱 부분을 꼼꼼하게 전체 다 감아줬고요. 그리고 프론트 도어 역시도 플라스틱 부분을 꼼꼼하게 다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아 EV6 도어 패널 시공을 마치겠습니다.
기아 EV6 도어 trim을 탈거한 도어 trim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Thinsulator가 붙어 있고요. 여기 위에다가 저희가 사용하는 D3 등급의 PP 강화형 Thinsulator로 꼼꼼하게 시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공 후로 돌아오겠습니다. 기아 EV6 도어 trim 시공이 끝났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D3 등급의 PP 강화형 Thinsulator로 꼼꼼하게 시공을 잘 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아 EV6 도어 trim 시공이 전부 끝났습니다.